빈티지 감성의 매력, 우드 코너 수납장, 인테리어에 특별함을 더해줄 아이템입니다. 따뜻한 나무 질감과 독특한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립니다. 작은 공간에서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기능성과 아름다움을 동시에 갖춘 수납장입니다. 다크 브라운과 라이트 키 스타일의 조화는 빈티지 인테리어의 진수를 보여줍니다. 주방, 거실, 서재에 두면 단순한 수납을 넘어 인테리어의 포인트가 됩니다. 손쉬운 구조 설계로 원하는 물건을 간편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빈티지 수납장은 공간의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았습니다. 책, 식물, 장식품과 조화롭게 배치하여 나만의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 이 수납장은 공간을 절약하면서도 스타일을 잃지 않는 매력적인 가구입니다. 여러분의 공간을 특별하게 만들어줄 빈티지 우드 코너 수납장. 어떤 방식으로 활용하시겠어요?